자, 음, 어, 통년장 침불사 법회를 하면서 어, 거기 새집행부의 그 종단의 슬로건이 어, 감동 교화, 감동, 감동을 줄 수 있는 교화를 하자. 아, 그게 이제 우리 스승들한테도 해당되지만 우리 보살님, 우리 각자님들도 아, 내 마음 중생을 제도하는 것, 내, 내 스스로를 교화해 나갈 때, 내가 완전히 교화가 될 때 우리 가족, 가정에 우리 가족들도 같이 교화가 되고 주변에 우리 어, 지인들도 아는 친구들, 도반들도 우리가 아, 같이 교화를 시켜 나갈 수 있는, 그죠? 어떻게 보면 내 스스로가 내가 감동을 주는 교화를, 감동을 주는 내가 신행을, 수행을 하지 못한 게 아닐까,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어, 우리 자꾸 이제 심당의 어, 미래를 앞으로 십 년, 뭐 백 년을 바라보면서 아, 우리 종단도 위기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 우리 보살님 각자님 우리들이 많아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 신행자들이 많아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 스승들도 스승 나름대로 어떤 어, 감동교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을 키워나가야 되지만 우리 보살님 각자님들도 각자 아, 감동교화를 스스로 내가 감동할 수 있는, 내 자신이 참 환희하고 즐겁고 어, 내가 그러한 어, 신행을 해나갈 때 주변에 인연 있는 우리 어, 분들도 같이 제도가 되고 교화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어떤 한 교회에 다니는 분이 이제 글을 썼는데 참된 기도라는 교회, 참된 기도. 무엇이 참된 기도일까? 우리도 우리도 기도라는 표현을 쓰죠. 기도라는 표현을 쓰고 불공을 하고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합니다. 어떤 부분, 어떻게 어떤 것이 참된 불공이고 참된 어, 불사이고 참된 마음 공부일까? 어, 같은 맥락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분 글을 보면은 주님 이렇게 외쳐요. 주님 외치면서 내가 어린아이가 어린아이가 떼를 쓰듯이 애들 쓰듯이 아, 그런 기도를 하지 않게 해달라는 이야기예요. 내 욕심에 내가 내가 바라는 것을 내가 더 성취할 수 있게끔, 이룰 수 있게끔 내가 바라는 것을 떼쓰듯이 내가 주님에게 기도드리지 않게 하소서. 그죠? 그러면서 주님에게, 주님 앞에서 나를 내려놓고 내려놓고 주님이 진정 원하는 바가 뭔지 그걸 내가 깨쳐갈 수 있는 그런 기도를 하게 하라.
다시 이야기하면은 내 부처님이, 아니 법계 부처님이, 법계 부처님의 떼쓰듯이 내 불공하지 말고, 어? 내가 더 해달라고 막 그렇게 내가 떼쓰듯이 불공하지 말고 내가 내 마음 내려놓고 부처님이 나에게 진정 바라는 바가 뭘까? 법계 부처님이, 그리고 내, 내 마음에 있는 본심의 부처님이 진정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걸까? 그걸, 그 마음을 갖고 내가 불공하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예. 그러면서 제가 이제 바꿔서 내가 생각해 봤어요. 아, 우리가 하는 참된 불공, 어떤 참된 기도, 그죠? 참된 내 마음 공부도 내가 내 스스로를, 내 스스로를 붙들고, 우리 붙들고, 지난번에 붙드는 염송을 하셔는 안, 하셔서는 안 되고 내려놓는 염송을 하셔야 된다. 붙드는 염송을 하셔서는 안 된다. 우리가 욕심으로 내가 내가 딴 것을 막 추구하고, 어, 중생심을 갖고 내가 막 이뤄내고자 하는 그런 불공이 돼서는 안 된다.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소원, 중, 우리가 아상을 가지고 중생들의, 중생들이 하는 원은 소원이고, 우리가 불보살 하니, 불보살이 갖고 있는 원은 서원 내지, 그래서 우리가 원력이라는 표현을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살님, 내가 각자님들한테 늘 우리 지는 행자로서 원력을 크게 세워라. 그죠? 원력을 크게. 소원과 원력은 중생이 갖고 있는 원은 소원이고, 불보살이 갖고 있는 우리 지는 행자들이 가져야 될 원은 서원이고 원력이어야 한다. 그죠? 어떤 어, 우리 방금 어, 첫 시간에 진원국가 불사에도, 자, 지연업이라는 것은 우리 아까 업, 업력, 업식에 의해서, 업식을 없앨 수는 없지만은 업식이라는 것은, 업이라는 것은 우리가 팔자는 어디 가도 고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내가 그 팔자를 바꿔낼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업이, 내가 지어놓은 업은 내가 하늘, 우주를, 우주 공간에 가더라도, 내가 산속에 들어가더라도, 바다에, 바다 속에 있더라도 내가 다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그죠? 피해갈 수 없지만은 그 업이라는 것을 내가 능히 받아낼 수 있고 능히 내 역량을 키워나면은 내가 능히 소화시킬 수 있는 내 마음그릇이 그렇게 커가면은, 그죠? 그래서 지연업은 모두 샌다 설하기도 하지만은 부처님의 가지력과 자심선행 공덕으로 이를 능히 없앨 수 있으니 오대서원, 다섯 가지 큰 원을 세우라는 거예요. 소원이 작은 중생의 소원이 아니라 불보살의 원을 세우는 큰 원을 세우라는 겁니다. 원력을 세워나가는 겁니다. 이 세간의 일체재난 모두 소멸해야 하면 개인이나 국가거나 아니하면 안 돼요. 이 세간에 내 삶의 과정에서 어떠한 재난들을 소멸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개인의 재난도 소멸시켜야 되고 국가의 재난도 소멸시켜야 됩니다. 그죠? 어, 이 세간의 일체재난 모두 소멸시켜야 되는 것은 개인이나 국가거나 해야 됩니다. 아니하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자기 일신 안락 위해 기원하면 중생. 내 일신의 안락을 위해 기원하면 그게 소원이에요. 그건 중생의 원입니다. 소원이고. 일체봉사하기 위해 자기 안전 얻는 것은 이것이고 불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보살의 원이고 불보살로서 또 우리 보살님 각자님들이 진언 행자로서 가져야 될 원이고 그 원을 자꾸 키워나가야 됩니다.
네. 내가 안전한 이유는, 내가 건강해야 되는 이유, 내가 건강해야 되는 이유는 내 혼자, 내 혼자만의 일신의 안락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일체 봉사하기 위해. 우리 가정에서는 보살님 각자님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부모로서, 아니면 자식으로서, 자식으로서 내가 부모로서는 우리 아이들과 우리 가정의, 가정을 잘 이끌어가기 위해서 건강하셔야 된다. 그리고 내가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그리고 내가 내 마음이, 아까 내 마음이 평화스러워야지 우리 가정이 평화스럽습니다. 내가 극락을 원하죠. 내 마음이 극락의 마음이 됐을 때 우리 가정이 극락 정토가 되는 거예요. 우리 가정이. 그죠? 그래서 내가 힘들수록, 주변이 여건이 안 좋을수록, 가정에 우환이 있을수록, 번뇌가 많을수록 뭐 더 어떻게? 더 밝음을 실천해야 된다. 더 밝음을, 더 환희한 마음을 내가 끄집어낼 수 있고, 더 본심을 끄집어내서 살아야 된다. 그죠? 저 시간에 이야기했던 거죠. 그 마음으로 사셔야 됩니다. 그죠? 아, 그래서 내가 아, 일신의 안락을 위한 것은 중생의 원이고, 자, 그리고 똑같은 부모의 마음으로서, 그리고 자식의 마음으로서 내가 건강하고, 내가 열심히, 내가 환희롭게, 내가 본심으로 살아야 되는 이유, 부모, 자식의, 자식으로서는 부모를 봉양하고 또 이 가정을 건강하게 이끌어가고 또 내 자식을 키워나가는 그러한, 그러한 생을 해나가는, 그죠? 그게 작게는, 더 크게는 국가의 일을 하는 사람은 국가의, 이 국가, 국가의 안녕을 위해서, 국가의 안녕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나를 바로 세워나가는 거예요. 그죠? 그게 바로 불보살의 마음입니다. 그게 바로 보살의 원입니다. 중생의 원과 보살의 원은, 보살의 원은 같은 원이지만, 같은 원이지만 천, 천지 차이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이 클수록, 우리가 이거, 우리가 보통 마음그릇을 키워라는 것이 같은 맥락이거든요. 내가 그릇이 큰 사람일수록 바다의 풍랑이 아무리 세차게, 세차게 몰아치더라도 큰 배는 유유자적하게 자기 갈 길을 걸어갑니다. 큰 흔들림이 없이. 배가 크면 클수록, 작은 배는 조그만 바람에도 조그만 풍랑에도 쉽게 뒤집어지고 크게 사고가 날 수 있지만은 큰 배는 똑같은 비유입니다. 내 마음그릇이 크다, 마음그릇을 키워야 된다는 이야기는 인생의 어떠한 삶의 과정 속에서도 어떠한 풍랑이 몰아치고 어떠한 큰 고난과 어떠한 불편함이 있더라도 내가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 흔들림 없이 나아가야 된다. 그죠? 우리 금강정경이라는 우리 밀교 경전에 보면은 어, 한 보살이 묻습니다. 여래에게, 부처님에게 묻습니다.
참된 진리, 진리를 찾아가기 위해서, 세워가기 위해서 어떻게 불공하고 어떻게 내가 정진해야 합니까? 그죠? 그러니까는 일체 여래에게 묻습니까? 일체 여래에게 물으니까, 물으니까 부처님께서 먼저 자심을 관하라. 자, 네 마음을 관하라. 네 마음을 관하고, 그리고 네 자성을 밝히기 위한 진언을 외우되, 진언을 염송하되, 진언을 염송하면서 보리심, 보리심을 발하라. 보리심을 발하라. 그리고 네 자신이 여래임을 잊지 말라. 네 자신이 부처임을 잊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결국은 내가 일체 여래와 다르지 않는 우리 귀하디 귀한 존재라 이야기했잖아요. 우리 귀인들이에요. 내가 귀하게 못 살아 그렇지 내 본심은 내가 참 귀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내가 참으로 귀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 뭐라 그랬습니까? 내 삶이, 내 인생이 귀한 삶이 되고 귀한 인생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나는 한낱 중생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지언정 그 본심은, 그 근본은 귀하디 귀한 존재란 말이에요. 그죠? 어, 귀하디 귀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 원륜관 이야기, 우리 보리심론의 경전에 보면 원륜, 원륜이란 말 들어보세요. 원륜이 뭐냐면은 큰 보름달, 둥근 보름달이 굴러가는 큰 보름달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어, 보리심의 행상을 이야기할 때, 물론 그 다 모르셔도 되는데, 우리 그 보리심론 경전 교전에 나와 있는 한 번씩 공부하시잖아요. 그죠? 행원 보리심, 승의 보리심, 삼마지 보리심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삼마지 보리심에는 원륜관이 나와요. 왜 원륜, 해필이면 원륜관일까? 뭐냐면은 그 부처님 말씀이, 경전의 부처님 말씀이 네 자신을 관하라 그랬잖아. 너 자신을 들여다봤을 때, 봤을 때 네 자신의 그 본래 그 모, 모, 그 마음의 모양이 둥근 보름달과 비슷하다. 내 본심을 다 들여다보니 둥근 보름달과 비슷한 거야. 원래 큰 보름달. 이 자심이, 이 본심이, 본심이 자성을 밝혔을 때, 시민의, 시민의, 시민을 밝혔을 때 그 이 밝아진 마음은 큰 보름달과 같더라는 이야기입니다. 큰 보름달. 그래서 이 일체 성취 보살 마하살이 일체 여래에게, 아, 부처님께서 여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내가 내 마음을 들여다보니 모든 것들을 다 알고 보니 내 마음이 원륜과 다름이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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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습니다. 그죠? 이 자심이 원륜과 다르지 않고, 그래서 그 큰 보름달이 일체 삼다만상을 구석구석 다 밝게 비추듯이 내가 그렇게 보리심을 찾아가는, 보리심을 일으키는, 보리심을, 보리심이라는 게 뭡니까? 지비용의 마음으로서, 내가 지비용의 마음으로서 깨달음의 마음이고, 깨닫고 하자, 깨닫고자 하는 마음이고, 깨달은 상태의 마음이 바로 보리심입니다. 그죠?
우리 심인당이라는 것은 심인당이라는 것은 금, 금강법계궁 비로자나 궁전입니다. 근데 우리 여기 이 공간에 모여있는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같이 모여있는 이 공간만 심인당일까요? 진짜 심인당은 어디 있어요? 진짜 심인당은 삼라만상이 다 심인당입니다. 내 직장도 심인당이고요. 우리 가정 도량도 심인당이고요. 길거리 버스를 같이 타고 버스를 같이 타가는 그 공간이 같이 심인당이고요. 심인당이 아닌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삶의 과정 속에서 내가 어떤 마음을 살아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그 때와 장소가 바로 불법을 공부하는 그 시간이고 불법을 공부할 수 있는 그 장소, 시시불공, 처처불공. 그죠? 그럴 때 내가 바깥에서 만나는 그러한 불보살은 만들어진 불보살이 아니라 뭡니까? 늘 그 자리에 있던 원래의 그 불보살이다. 그래서 그러한, 그러한 것이 어떤 부처님 가르침의 근본이기 때문에 우리 시민불교 진각종의 심인당에서는 불상을 세우지 않는 거예요. 만들어진 불상을 세우지 않는 겁니다. 진짜 부처님은 내가 갖고 있는 본심의 부처님, 그리고 우리 주변의 도반들도 똑같은 본래의 그 부처님, 길거리에서 만나게 되는 그러한 모든 인연 있는 존재들, 유언 미언의 중생도 다 부처님. 만들어진 부처님이 아니라 본래 갖고 있는 그 부처님. 그죠? 그래서 심당에서 불공하듯이 내가 가정에서도 각자님을, 내 남편을, 내 아내를, 우리 아이들을, 우리 부모님을, 우리 직장에서 보면 직장 동료들을 다 같이 본래 갖고 있는 그 부처로 볼 수 있는 그 마음, 내가 내 자심이 둥근 보름달과 같이 다르지 않고 보리심을 일으키게 되면은, 그죠? 보리심을 밝히게 되면, 시민을 밝히게 되면은 그 장소, 그 순간이, 그 순간이 바로 심당에서 불공하는 그 마음과 다름이 아니다. 그죠? 다름이 아닙니다. 내가 그렇게 귀한 존재입니다. 그죠? 귀한 존재예요. 함부로 막 그렇게 살아서는 안 돼요. 예. 자신, 내가 함부로 막 살게 되면 내 마음속에 있는 내 부처님을 내가 배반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있는 내 부처님을 배반하는 겁니다. 그렇게 내 스스로를 배반해 나갈 때 내 삶에는 내 삶이 나를 속이는, 속일 경우도 많고 내 삶이 나를 배반할 때가 참 많아요. 우리 그렇게 이야기, 아, 삶이 나를 배반한다. 삶이 나를, 나를 속이고 속이고 있다. 그럼 결국은 내 스스로 그런 인연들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내 스스로.
내가 내 자신에 있는 내 참 부처님을, 참 부처님을 내가 속이지 않는, 자칫하면은 배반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나는 곧 원륜과 그리고 나는 곧 부처님의 그 본심과 다르지 않다. 그죠? 어, 취임법회 때 거기 감동교화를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축하 공연이 있었어요. 축하 공연에 그래서 제가 아, 취임법회의 어떤 어, 불사의 어, 모습이 참 좋은 법문으로 저한테 다가왔어요. 제 스스로도 좀 감동을 감동을 받았다. 왜? 마지막에 법회가 자, 불사가 끝나가면서 장사익 씨라는 분이 와서 어, 축연을 노래를 두 곡 하셨어요. 앵콜까지 두 곡을 하셨는데 하셨는데 어, 자연스럽게 먼저 퍼포먼스가 있어갖고 참 감동적이었어요. 그리고 딴 거보다도 아, 저 사람 목소리가, 저분의 목소리가 사람의 마음을 참 편하게 하는구나. 사람의 마음을 참 환희롭게 하는구나. 우리의 노래 잘 하시는 분, 심금을 울려줄 수 있는 그 목소리가 부러울 때 있잖아요. 그죠? 장사익 씨라는 분도 그런 분 중에 한 분, 물론 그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도 없지 않아 있겠죠. 그렇지만은 그 모든 대중들을 환희하게 하고 모든 대중들을 감동을 시키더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도 마음을 먹었어요. 어떤 마음을 먹었냐면은 노래 연습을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내 목소리로 사람들을 감동을 시켜야 되겠다가 아니라, 가 아니라, 그, 가 아니라 내가 노래는 아닐지언정 내 입에서 내 말, 내가, 내가 내뱉는 그런 말들이, 말들이 사람들의 마음을 정말 감동을 줄 수 있고 기쁘고 환희하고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돼야 되겠다. 그죠? 그러면서 제가 전수님한테 이렇게 딱 다짐을 했어요. 제가 앞으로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할게요. 전수님한테. 왜? 전수님은 가끔 그러고 정산, 정사님이 한번 탁 이렇게 화가, 화가 난다든지 정사님 어떤 말씀, 어떨 때는 정사님 말씀 하나하나가 나를 되게 아프게 할 때가 있어요. 제가 그 소리를 좀 자주 듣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무엇보다도 먼저 내 말이, 내 언행이, 내 마음 씀씀이가 내 마음 씀씀이가 나랑, 나랑 가장 가까이 가까운 존재인 내 배우자에게, 우리 부모님에게, 우리 자식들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동료들에게 감동까지는 아니더라도 기분 나쁘게 하지 않는, 더 나아가서 환희하게 할 수 있는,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마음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더 나아가서 감동을 줄 수 있는, 비록 노래는 못하더라도 그죠? 내 소리가, 내 소리가 상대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돼야 되겠구나. 결국은 뭡니까? 우리 아까 원륜 이야기했듯이 이 보리심의 마음은, 본심의 마음은 둥근 큰 보름달과 같이 일체 구석구석을 환하게 비춰주고 따뜻하게 감싸주는, 그죠? 이게 바로 시민의 마음이고, 이게 바로 내가 우리 첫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어두울수록 탁할수록 불편할수록 내 마음에서 가장 밝은 것을 끄집어낼 수 있는, 밝게 내 마음을 밝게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존재가 되어가야 되겠다. 그런 다짐을 한번 하게 됐습니다. 진원봉독합니다.